예, 오늘은 김천, 그, 김천에 김밥 축제한다 그래서 왔는데, 아, 차들이 너무너무 밀려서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냥 발길을 돌려서 이 가는데, 이게 어딘가 하면은 여기가 바로 추풍령, 그 추풍령 휴게소인 데입니다. 이게 여기 사, 저쪽에 추풍령 휴게소인데, 여기가 유명한, 예, 갈비집이 있어요. 돼지갈비집. 이게 바로 추풍령 할매갈비. 추풍령 할매갈비라고 진짜 유명한 집인데, 예, 여기서 어, 김, 김천 오기도 힘든데 온 길에 오늘은 추풍령 할매갈비를 본점에서, 이게 본점입니다. 본점. 본점에서 먹어가려고. 근데 야, 입구를 아주 조경을 잘 해놨네. 여기가 추풍령 할매갈비 본점입니다. 그 지금 그 뭐 이까지 대전에도 있긴 있는데, 에, 여기가 이제 본점이고, 어, 그 대전에도 가끔씩 먹어봤는데, 에, 여기가, 어, 추풍령 할매갈비, 예, 맛있는 집입니다. 이게 어, 이게 이제 약 육십 년 됐다네. 어, 육십 년. 어, 그래서 오늘은, 예, 지금 딱 들어와서 우리가 내가 그 시켜, 시켜놓고 지금 자르고 있어 지금. 어, 이게 식당 안인데, 어, 이게, 이게, 아, 이게 지금 이게 이제 고추장을, 고추장 양념을 해서 이렇게 이제 숯불에 굽습니다. 이게 이게 바로 추풍령 할매갈비입니다. 추풍령 할매갈비. 지금, 지금 이제 네 시 정도 됐는데, 아, 손님들이 좀 있네요. 그래서 지금 저 밥 먹을 시간은 아닌데, 우리가 아침을 먹고 지금 점심은 사실 안 먹고, 안 먹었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숯불에다가 이 고추장 양념인데, 예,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 된장, 된장도 맛있네. 반찬은 없어, 그냥. 마늘 뭐 이거밖에. 상추하고 밥하고. 그래서 여기다가 또 왔으니까 요 뚜꾸이 한 마리 잡고 가야지. <laughs> 자, 이거는 오늘 추풍령 할매갈비 먹고, 먹으려고, 어, 먹고, 김천에 온 길에 추풍령 할매갈비 먹고 갑니다. 예, 김밥은 못 먹고, 김밥 축제 왔다 김밥은 못 먹고, 도저히 들어갈 수 없어. 예, 그래서 그냥, 예, 뭐, 김밥보다는 돼지갈비가 낫죠, 맛이. 그래서 오늘은 추풍령 할매갈비 먹겠습니다.